안녕하십니까, 송파우디입니다. 오랜만에 그냥 정적인 한번 차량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왜냐하면 이 차가 저희가 시승차가 없습니다. 딱 봐도 검은색 포스가 느껴지는 차량이죠. 바로 아우디의 기함급 그리고 고성능 차량인 바로 에스 에잇입니다. 아우디 A8, 그러니까 플래그십 모델의 고성능 모델이라 보시면 되는데, 아마도 세단급에서 알에스가 없는 라인업이기도 합니다. 이 에스 에잇이 거의 육백 마력, 즉 알에스에 준하는 마력을 갖고 있는데, 왜 알에스가 없냐면은 일단은 차가 크고 아무래도 이 플래그십 차량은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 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차가 너무 무거워집니다. 그 너무 무겁다 보니까 우리 그 알에스만큼 경쾌한, 어떻게 보면 서킷을 달릴 수 있는 능력까지는 조금 미치지 못해서 알에스 배지를 못 얻는 차량이기도 하죠. 하지만 일반 도로에서는 어떤 차량에도 뒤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거의 육백 마력에 달하는 오백 마력 후반대의 마력을 갖고 있는 차량이죠. 일단 이 차량은 이제 고객분께 인도될 차량이라서 정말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면은 외관 색상 블랙과 맞춰서 그릴 모두 블랙으로 마감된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에스 에잇 엠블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 모델 중에 유일하게 이렇게 후링 엠블럼도 블랙 처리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라이트는 지금 아우디에서 최신 라이트로 이제 손꼽히고 있는 에이치디 매트릭스 그리고 디지털 매트릭스. 예전에 제가 영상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앞쪽에 이제 도로 주행하시면은 내가 달리는 도로 빛으로 카펫 깔리는 기능과 함께 다양한 signature welcome ceremony가 있는 라이트가 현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디에서는 굉장히 고성능 라이트로 이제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네, 휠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휠 보시면은 네, 딱 보시면은 딱 봐도 비싸게 보이는 휠이죠. 네, 지금 에스 에잇에 적용할 수 있는 가장 비싼 휠입니다. 순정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레드 캘리퍼 적용된 거 볼 수 있고, 잘 안 보이시는데 안쪽에 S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네요. 사이즈는 이육오, 삼오, 이십일입니다. 이십일 인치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십일 인치 휠 적용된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알에스 모델처럼 이렇게 카본으로 된 사이드 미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실상 S 배지를 달고 있지만 거의 알에스급 옵션을 달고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ong wheelbase 모델이라서 이렇게 생각보다 뒷문이 꽤 긴 거를 확인할 수 있죠. 네, 뒷바퀴도 보시면은 이렇게 레드 포인트 들어간 브레이크 보실 수 있고, 사이즈는 전면과 동일합니다. 이육오 삼오 이십일 인치 사이즈. 아마도 이런 차량들은 보통 블랙을 많이 선택들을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제 블랙을 보여드린 게 제일 아마도 좋은 표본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OLED 테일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쭉 이어진 테일라이트보다는 이렇게 점점점 되면서 조금은 쉬어가는 점선의 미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에스에잇 엠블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머플러는 두 개 다 뚫려 있습니다. 제가 배기음 들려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네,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 이 OLED 테일라이트는 참고로 이 뒤쪽에 이 모양들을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삼천 씨씨 에이에서는 안 됐는데 사천 씨씨부터는 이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에스에잇의 좀 외관 모습을 좀 같이 살펴봤고요. 지금 국내에서 현재 팔고 있는 아우디 모델 중에서 이제 알에잇은 국내에선 단종됐기 때문에 사실상 볼 수가 없고, 현재 국내에서 출시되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무려 이억이 넘는 몸값을 자랑하고 있죠. 이 뒤에 가격이 이제 알에스 이트론 지티 모델이죠. 네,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아마도 외관 모습에서 어우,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 싶네요. 실내 잠깐 보겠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네, 아우디에서 쓸 수 있는 고급 소재들은 다 썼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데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카본에 클리어 처리한 이렇게 inlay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로 따뜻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내 팔이 닿고 몸이 닿는 곳은 다 천연 가죽, 이런 나파 가죽 또는 시트는 발코나 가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앤오 사운드까지 최상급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데도 보시면은 군데군데 카본이 진짜 잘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반 에이 에잇 모델과는 다르게 이렇게 쓰리 스포크로 적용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 이렇게 타공 가죽 적용되어 있어서 정작에 땀이 나더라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타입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 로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고성능 비앤오의 상징인 전동 트위터, 전동 트위터도 저렇게 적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시트 모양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퀄팅이 적용된 S 컴포트, 그리고 스포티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시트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실내 컬러는 블랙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어 노브도 이렇게 가죽이 아니라 카본으로 적용된 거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A 필러부터 해서 천정까지는 모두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잇 모델은 이렇게 천장에도 ambient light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뒷좌석은 long wheelbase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차도 이제 뒷좌석을 배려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S door entry light가 이 열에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동 sunblind 적용되어 있고, 여기도 동일하게 모두 고급 소재 사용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long wheelbase 모델이라서 이거 제가 아까 타고 온 시트 포지션인데, 아, 여기 보시면은 엄청 넓죠? 그래서 뒷좌석 앉으신 분도 엄청 편안하게 갈 수 있고, 뒷좌석도 발코나 가죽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 ambient light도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네, 사실 쓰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양쪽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앙에 리모컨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열도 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아참, 하나 더 살펴봐야겠네요. 요즘 저희 에이에이 모델이 여기, 네, 여기 이백삼십 볼트 소켓이 여, 여전히 있네요. 어, 세게 닫았는데 참고로 소프트 클로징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잠깐 살펴보면, 네, 트렁크에 구성품이 좀 많습니다. 이 차량은 이렇게 사천 씨씨 모델이라 헤드레스트 쿠션도 있고, 참고로 삼천 씨씨 모델은 조수석이 완전히 접히고 발 받침대가 나오는 relaxation 시트인데, 저희 요 에스에이 모델은 앞좌석의 이제 조수석이죠. 마사지 시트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적용된 진짜 완전한 시트이기 때문에 삼천 씨씨처럼 완전히 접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발받침대가 적용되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는 뭐 전동, 이, 이 가격대 전동 아니면 큰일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쭉 한 번 더 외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룸 한번 열어보고 배기음 들어보면서 우리 에스에이 전시차, 전시차가 아니죠. 에스에이 고객분께 인도될 차량인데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